하나님 말씀 잠언 27장 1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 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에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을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은 많은 차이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귀는 것도 어릴 때부터 주의할 때 그 삶의 미래가 복되기도 하고 또 곤고와 고난과 시련의 때를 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친구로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같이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고 삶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은 친구와 같은 사람, 정말 마음에 합한 자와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나의 존재와 가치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한 그 믿음과 또한 은혜를 따라서 좋은 만남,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 삶의 태도와 관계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람을 만난다는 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내가 원치 않는 만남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고난하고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는 인생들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보면 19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앞뒤의 말씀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마치 얼굴과 얼굴을 대하듯 그 마음이 서로 통하게 되고 닮게 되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의미인 것이죠. 유유상종이라는 겁니다. 끼리끼리 만나게 된다는 거죠. 끼리끼리가 아니어도 있다 보면 끼리끼리가 되는 겁니다. 빛깔이 닮아져 간다는 거죠. 뒤섞이고 뒤엉키면 결국은 나중에 같은 색깔이 되는 겁니다. 빛의 삼원색을 우리는 빨강, 초록, 파랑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색의 삼원색을 빨강, 노랑, 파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빛의 삼원색이 섞이면 하얀색이 됩니다. 그런데 색의 삼원색, 물감이나 여러 재료들이 섞이면 무슨 색이 나오겠습니까? 까만색으로 가는 겁니다. 따로따로의 빛깔은 똑같아 보여도 섞이면 밝아지든지 어두워지든지, 우리 인생이 누구를 만나서 어떠한 삶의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 빛이 되기도 하고 어둠에 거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19절에 말씀하는 겁니다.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마음의 속사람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14절에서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이야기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로 하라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말도 자꾸 하면 흉이 되고 욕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절제할 줄 알고 지혜롭게 언어를 사용함으로 서로를 세워주는 밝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빛이 되시길 바랍니다. 15절에서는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아서 계속해서 반복하여 떨어지면 땅 바닥에 바위라 할지라도 패여서 깊이 파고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처럼 제어할 수 없다는 거죠. 통제할 수가 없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이야기합니다.
서로가 친구가 친구에 대하여 서로 도전이 되기도 하고 격려가 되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어서 같이 열심을 다하면 같이 좋은 삶의 방향에서 위치에서 살아가지만, 또 어둠 가운데서 같이 악으로 향하는 자는 그 삶이 어둠으로 빠져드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 주님 안에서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의 벗이 혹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가족과 여러분의 삶의 주변이 빛이 나는 아름다운 관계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는 바로 서로의 빛을 빛나게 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부름을 입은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입술이 생명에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고 또한 영혼을 살려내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또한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 드는 자는 영화를 얻는다라고 하는 거죠. 수고한 바에 대해 반드시 그 결과를 받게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또 콩을 심되 정성껏 수고하면 그 수고한 만큼의 결과물을 내어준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의 삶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5달란트를 맡은 자에게 5달란트를, 2달란트를 맡은 자에게 2달란트를 얻게 하시듯이 우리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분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의 겉사람이나 속사람이나 변함이 없이 같은 빛깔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 사람의 눈이라고 하는 것이 견물생심이라고, 우리의 눈이 원하는 바가 만족함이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바라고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르지 말아야 될 이유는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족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오늘 하루도 만족함을 얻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인정받길 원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본문 21절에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빛의 삼원색이 빨초파라고 얘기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삶의 관계 속에서 사람을 빛나게 하고 드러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칭찬이라는 거죠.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는 겁니다. 꾸지람과 책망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 그 마음을 위로하고 세워주는 것은 그를 칭찬함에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칭찬이 아니라 합당한 칭찬을 통해 서로가 힘이 되고 또 용기가 되고 빛이 나는 그러한 관계로 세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칭찬도 지혜로운 자에게 할 때 칭찬이 좋은 결과를 맺는 것이지 미련한 자에게는 아무리 한들 깨질 수 없다는 거죠. 22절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쪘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않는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하늘의 지혜를 힘입는 자가 되어서 우리의 언어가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주께서 우리를 바꿔주지 않으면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주여 나를 새롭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정결케 하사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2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은 경제적인 삶의 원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내 삶의 자리에 내게 주어진 삶의 경제적 또 우리의 삶의 현실에 최선을 다하라는 겁니다. 거기에 마음을 두라고 하는 것이죠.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소떼에 마음을 두어 그들을 부지런히 양육하고 돌보고 또 기르는 것이 너의 경제적 삶에 있어서도 풍요로움과 부유함을 준다는 겁니다. 모든 재물은 영원히 잊지 못하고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양떼를 기르고 내 삶의 모든 그러한 경제적인 삶의 자리에서 수고하는 것들은 오늘 아무리 풀을 베고 다 목초지에서 이제 양떼들에게 먹인다 해도 또 다시 새로움이 돋아서 꼴을 내어 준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염소의 젖이 넉넉하고 내 집에 음식이 되고 여종의 먹을 것이 되듯이 내게 주어진 내 삶의 분복을 최선을 다하며 성실히 꼴을 또한 주시는 성실을 삶의 양식으로 삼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공급하시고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분복이 되는 것입니다. 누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5달란트를 혹은 2달란트를 맡겨주실 것입니다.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마감할 때 주님이 내게 주신 5달란트로 다시 5달란트를 더 얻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리가 되시고, 또 똑같은 색이라 할지라도 어둠의 색이 아닌 밝은 빛의 색으로 드러낼 수 있는 생명의 언어와 또한 칭찬과 또 우리 입술의 복음으로 영혼을 살려내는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연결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빛이 되게 하옵소서, 생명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구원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이끄시고 생명의 능력을 공급하사 오늘 한 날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